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얼마입니까? 1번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분의 얘죠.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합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a다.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2라는 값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를 하면은 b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거 얘분의 얘니까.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8이네. b 값은 마이너스 8이다. 그래서 이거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아, 그러면 얘를 대입합니다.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ab 값을 집어넣으면 2x의 제곱이 될 거고 얘랑 얘랑 더하면은 마이너스 6x가 되네. 맞죠? 그 다음 마이너스 8은 0. 이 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죠. 그럼 내가 이거 인수분해해서 근의 근 아니면 근을 구해서 아니라고. 이 두 근의 합은 여기를 이 두 근을 뭐라고 할까? 뭐 알파 베타 알파 알파 베타 이렇게 쓰자. 그치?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얘분의 얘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6 3이라는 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쵸? 자, 두 번째 어떤 거를 물어봤냐면 이거의 두 근의 알파 베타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a 값이 되는 거고 알파하고 베타를 곱하면은 얘분의 얘니까 b 값이 되는 거죠. 그쵸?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 두 개의 근은 요게 하나의 근이고 요게 하나의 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하나의 근과 그 다음에 알파 베타를 곱한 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얘분의 얘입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소리죠. 그쵸? 그 다음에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누구를 이거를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알파하고 베타를 곱하면 누가 된다고? 이 값이 나오는 거죠, 지금. 그런데 요 값이 얼마예요? 이만큼 값이 a라는 값이고 이만큼 값이 b라는 값이죠. 그쵸? 그러면 ab를 곱하면 얼마가 된다? 이 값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a를 집어넣고 여기를 b를 집어넣으면 a가 되겠네요. 요식은 a 플러스 b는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겠죠. 그쵸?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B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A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AB 값을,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지금 두 근을 더했을 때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얘분의 얘였죠, 지금. 맞죠? 근데 A 플러스 1이죠, 지금. 그쵸? 여기가 A 플러스 1로 써야 됩니다. 그쵸? 여기 A 플러스 1. 그러면 여기도 A 플러스 1. 어디가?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어이구. 여기가 A 플러스니까 여기도 A 플러스 1. 그러면 A 없어지니까 B 값이 1. 그럼 A 값은 2. 이렇게 나와야겠네요.